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꽁블의 지구촌 집밥 꽁블 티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새로운 요리는 야간식당에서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 푸네냐 파프리카라는 요리입니다. 크로아티아의 전통 요리이기도 하고요. 발칸반도에 속해 있는 다양한 터키라든가 뭐 그리스라든가 이런 나라에서도 드시고 있는 요리입니다. 꽁블 야간식당 시즌 투 시작되는 거 아시죠? 첫 번째 사연으로 들어온 요리가 바로 이 푸네냐 파프리카란 요리인데요. 사연은 제가 라이브에서 야간식당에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우선 파프리카 또는 피망을 준비하시돼요. 이렇게 통으로 준비하신 후에 손 조심하시고요. 칼로 과도 이런 걸로 약간 이렇게 도려내 주세요. 그리고 안에를 긁어내실 건데 씨앗만 긁어내시면 돼요. 깨끗하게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따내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제 스터핑을 만들 건데요. 스터핑은 안에 채울 소를 얘기해요. 돼지고기 다진 것, 저는 삼겹살을 썼습니다. 하지만 어느 부위든 괜찮아요. 그리고 요번에 양지지만 그냥 소고기 간 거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에 양파 다진 것, 당근 다진 것, 버섯 또는 표고버섯 다진 거고요. 그리고 쌀을 넣을 건데요. 저는 자스민 라이스를 어, 충분히 불려서 사용했어요. 물론 깨끗하게 씻어서 충분히 물에다 넣어서 불린 후에 채반에 이렇게 받쳐서 물기를 제거하시고요. 넣어줄게요. 그냥 일반 쌀 쓰셔도 되고 찹쌀 쓰셔도 됩니다. 거기에 생 소세지도 괜찮지만요. 그냥 먹고 남은 소세지나 아니면, 어, 베이컨이나 그리고 프로슈토 뭐 다 괜찮습니다. 살라미도 괜찮고요. 이렇게 넣어줄게요. 여기에 저는 꽁블 허브 믹스를 사용할 건데요. 파프리카 파우더 사용하셔도 됩니다. 있으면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세요. 후추, 그리고 소금.
여기에 파프리카 파우더 조금 넣어줄게요. 계란은 이분의 일 개만 넣어주세요. 여기에 우스터 소스가 있으면 조금 넣어주시는데 없으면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너무 많은 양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스튜 혹은 커리나 이런 것들을 하실 때 우스터 소스가 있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제 손으로 약간 치대서 끈적끈적한 점성이 좀 생길 수 있도록 좀 도와줄게요. 스터핑이 준비가 됐으면요, 이제 손질해 둔 피망 안에다가 넣어 줄 건데요. 이때 너무 꽉 채우시면 안 돼요. 왜냐면 밥알도 커지고 고기도 약간 팽창하잖아요. 그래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주세요. 너무 꾹꾹 누르시지 마시고요. 이 구멍을 조금 이렇게 내주면 좀 덜 삐져나와요. 첫 번째 할 때는 엄청 삐져나왔는데 아직 기억을 합니다. 이렇게 잘 준비할게요. 이렇게 완성이 잘 됐습니다. 이제 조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븐용 냄비를 준비하시고요. 오일을 넣어주신 후에 살짝 예열해 주세요. 여기에 미리 소를 채워둔 피망 또는 파프리카를 넣고 살짝만 익혀줄 거예요. 그냥 겉 표면만 살짝 익혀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익은 걸 한쪽에다가 잘 보관하시고요. 이제 토마토 소스를 활용해서 만들 건데, 어, 저는 오늘은 까사마라조의 나폴리 토마토 소스를 만들려고 해요. 저희처럼 바쁜 사람들을 위한 소스라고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을 할애하실 수 없으면 사서 드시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소스로 해보도록 할게요. 닭육수를 사용할게요. 먼저 살짝 마스코바도 넣어줄 거예요. 마스코바도를 넣는 건 사실 뭐 다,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요. 어, 여기에는 전혀 당이 들어가 있지 않았어요. 나폴리 소스에. 그런데 어, 그런 이유로 약간 시큼한 맛이 있는데요. 저는 그 맛을 조금 중화시키기 위해서 더 부드럽게 만들고 싶어서 마스코바도를 넣고요. 어, 이 고기나 예를 들면, 음, 파프리카는 좀 단맛이 있어서 좀 괜찮은데 피망 같은 경우는 약간 쌉싸름한 맛이 우러나올 수 있어요. 그 맛을 잡기 위해서 마스코바도를 넣은 거니까, 어, 참고해 주시고요. 굳이 넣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넣는 게 더 맛있으니까 저도 넣겠죠. 이게 후추, 그다음에 소금 조금 더 넣을게요. 올리브 오일은 추가하셔도 되고요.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육수를 넣어줄게요. 자글자글 끓으면 미리 만들어둔 피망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자글자글 오 분 정도 약한 불에 살짝 끓여주시고요. 피망을 넣어줄 거예요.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그냥 불 위에서 뭉근하게 끓여주세요. 스튜 늘 하던 방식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오랜만에 추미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크네요.
이제 이백 도로 예열한 오븐에 처음에 삼십 분 정도, 그 다음에 온도를 백칠십 도에서 백팔십 도 정도로 낮춰서 한 사십 분 정도 더 조리하면 끝납니다. 일단 오븐에 넣을게요. 오븐에서 막 나왔습니다. 푸네냐 파프리카. 발음하긴 좀 어렵지만 그냥 피망 스튜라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약간 overcook이 되었는데요. 다른 요리를 하는 동안에 어, 조금만 덜 overcook이 됐으면 훨씬 더 좋은 예쁜 비주얼이 될 것 같은데, 많이 이렇게 졸았으면요, 닭육수 가지고 계시면 닭육수 조금 더 넣어서 불 위에서 한 이, 삼 분 정도 보글보글 끓이시면 다시 묽게 돌아옵니다. 걱정 안 하시고 하셔도 되고요. 좀 이렇게 맛있게 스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피망 대신에 파프리카 사용하셔도 되고요. 양파를 통으로 잘 벗겨서 양파 안에다 속을 채워서 드셔도 괜찮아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요리라서 오늘 이 요리를 선택했고, 사연을 보내주신 사연자분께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정성껏 만들어 봤는데 제 의도와는 상관없이 조금 쫄았네요. 그렇지만 맛은 훌륭하니까 레시피 그대로 안심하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사용한 건, 어, 버미큘라에서 새로 출시가 돼서 요즘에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오븐팟 투 십팔 센티미터고요. 보시면 요건 뚜껑이 이렇게 서 있어요. 보통 뚜껑 이렇게 놓을까 뒤집어서 놓을까 엄청 고민하시죠? 얘는 자립이 돼요. 그냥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살짝 직각으로 되어 있는 이 뚜껑이 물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해줘요. 그래서 저는 오븐팟 투가 인기가 있는 건 아닌가 싶은데, 어, 다양한 크기 사이즈 궁금하시면 팝업도 요즘에 많이 하니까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꽁블의 지구촌 집밥 꽁블 티비 늘 감사드리고요. 요거 탄 거 아니에요. 사진이 조금 더 타게 보였지만 그건 먹을 거 아니니까요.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늘 감사합니다.